현장음 안 들리나요?
네, 2023 하나원큐 FA컵 2라운드 경기 서울 이랜드와 부천FC의 경기 펼쳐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중계방송 사정상 지금 처음 앞부분 경기 중계방송이 좀 원활하지 못했던 점 시청자 여러분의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도움 말씀에 허인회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역습으로 갈 수 있을지 브루노가 들어올렸고요.
오.
이랜드 속도를 올립니다. 3명의 공격 숫자 어렵게 연결됐습니다.
네, 연결되는데요.
이시연까지 outnumber 상황 이시연이 밀고 들어갑니다. 오른발 펀칭!
지금은 네!
이주현의 슈퍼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아, 지금 서울이랜드 공격 전개가 굉장히 좋고 간결하고 좀 알려졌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왼발로 잘 뽑아줬어요.
네, 바로 나온대요.
이시연입니다.
이시연 슛!
이시연 두 번째 기회예요. 왼발
들어갔습니다!
들어갑니다. 친정팀의 가슴에 비수를 꽂습니다. 1대0 서울 이랜드.
네, 서울 이랜드의 잭 그릴리시 이시연 선수가 또 굉장히 날카로운 슈팅으로 오늘 골망을 가장 먼저 흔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시연 선수 전반 초반부터 심상치 않았는데 결국은 골망을 열어 젖혔습니다.
이 그전에 패스를 해준 선수가 브루노 선수로 보였거든요.
네.
킥력이 좋다 이렇게 칭찬하자마자 또 킬 패스를 한 차례 또 꽂아줬네요.
그렇습니다. 브루노의 왼발에서 패스가 나왔고요.
네, 이시연 선수는 또 친정팀인 만큼 이 세레머니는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나 또 한 번 따내고 있는 이랜드예요.
네, 지금 또 기회인데요.
이번에도 공격 숫자가 더 많습니다. 오른쪽 속도를 올립니다. 유정환 접고 오른발 꺾어줍니다.
네, 지금은
들어갑니다. 한 발 더 달아납니다. 서울 이랜드 스코어 2대0.
네, 브루노 선수 벌써 1골 1도움입니다.
<laughs> 그러네요.
네, 자신이 이 공격 전개를 시작을 했거든요. 네, 측면으로 벌어진 공격에서 의해서 다시 페널티 박스 안으로 공이 투입이 됐는데 이 골을 브루노 선수가 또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이랜드가 빠른 공격을 시도해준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지금도 빠르게 올라가서 마무리까지 지었네요.
네, 오늘 서울 이랜드는 사실 뭐 박중균 감독이 경기 전부터 굉장히 강조했던 그 빠른 템포, 빠른 공격을 굉장히 잘 해내고 있습니다.
네. 지금 4명의 선수들이 빠르게 뛰어가면서 정말 멋진 역습을 보여줬습니다.
아, 오늘 서울 이랜드 <laughs> 선수들은 네, 지금 또 뺏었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또 한번 속도를 올립니다.
네, 지금은 좋은데요.
박스 안쪽까지 꺾어줬고 이시현!
들어갔습니다.
이랜드가 타오릅니다. 이시현의 멀티골 스코어 3대0!
네, 서울 이랜드의 잭 그릴리시가 또 해냈습니다.
네, 오늘 진짜 잭 그릴리시 안 부러운 활약이네요.
네, 와, 이번에는 진짜 전방 압박이 또 제대로 통하면서 이시연 선수가 또 이번에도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네,
사실 지금도 뭐 세리머니를 따로 하지는 않았는데 이시연 선수 오늘 기량이 굉장히 좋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시현 선수의 이 마무리 정말 침착하게 비어있는 골대를 향해서 또 득점을 추가하면서 스코어 이제 3대 0까지 벌어집니다.
내고 있고요. 지금도 유정환이 잘 등지면서 지켜냅니다. 하모스의 압박, 그러나 이겨내면서 오른쪽으로. 자, 빠르게 속도를 올리는데요. 지금도 뒷공간 들어갑니다.
네, 지금 왔는데요.
올라왔고요. 반대편 이시헌
네! 지금은 들어갔습니다!
들어갑니다. 해트트릭 히어로 스코어 4대0.
아, 이시헌 선수 지금 전반 33분 만에 해트트릭을 기록을 했는데요.
네,
아, 오늘 기량 상당하네요.
그렇습니다. 불이 붙은 이시헌, 잭 그릴리시보다도 더 뜨겁습니다.
네, 오늘 제가 뭐 경기 시작 초반에 저 선수가 이랜드의 잭 그릴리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오늘 화력 굉장한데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또 불과 지난 시즌까지 사실 이시헌 선수가 부천에서 뛰었는데, 네, 이시헌 선수에게 이렇게 또 일격을 맞은 부천 입장에서는 더 뼈아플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이시헌 선수는 벌써 3골이나 넣었는데 한 번도 지금 세리머니를 하지 않았어요.
네.
예, 저 선수가
자, 부천이 한번 실점 이후에 좀 힘을 내봤습니다.
지금 서울 이랜드에서 좀 잘 되고 있다, 이렇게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 중에 또 하나가 지금 브루노와 츠바사 선수가 수비 가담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거든요. 네, 지금은
네, 지금은 잘 돌아섰어요. cutback 막아냅니다. 아, 멋진 태클이 나왔습니다.
이거 넘어갔으면 사실 거의 실점과 다름없었는데 이번에는 수비에 굉장히 좋은 태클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렇다고 했는데, 지금 끊어져요.
네, 지금은 네.
아, 네. 다시 뺏어냅니다.
지금은 네.
이형입니다. 이형 살짝 내줬고 하모스 막아냅니다. 문정인. 그리고 끝까지 김원식이 밀어냈습니다.
네. 지금 스코어 차가 많이 벌어지긴 했는데 양팀 모두 좀 집중력을 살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은
이 최후방에서 지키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의외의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랜드가 무려 4골을 퍼부으면서 스코어 4대 0입니다.
네, 준비를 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과연 어떤 포인트들에서의 변화가 있을지요? 지금부터 후반전 경기 출발해 보겠습니다. 왼쪽에 이랜드, 오른쪽에 부천FC가 자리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또 한번 김민규의 수비에 막혔습니다. 자, 그리고 서울 이랜드의 역습 찬스에 다시 한번 속도를 올려봅니다.
네, 좋은데요.
오른쪽 빠릅니다. 이동률 공 잡고 박스 안쪽 접근합니다. 이동률 왼발!
네, 다시 왔는데요.
다시 한번 이동률 오른발 꺾어줬고요.
이동률. 아, 네.
아하! 잡아냅니다.
지금은 좀 이 문전 앞에서 우당탕탕 장면이 나왔어요.
네.
네, 지금은 네, 굉장히 좋은데요.
자, 이게 오히려 상대에게 향합니다. 이동률입니다. 빨라요. 이동률 슈팅까지 태클!
이동률!
다시 한번 밀어줬고
아, 네. 살아있어요!
한 발짝 더 멀어집니다.
들어갔습니다!
이번엔 유정환의 득점입니다. 스코어 5대0.
네, 유정환 선수 지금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바로 골문 안으로 집어넣는 플레이. 서울 이랜드는 오늘 집중력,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집중력을 놓치지 않고 계속 골로 연결하고 있거든요.
네,
오늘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랜드가 득점을 기록하는 패턴들이 상당히 유사합니다.
네, 지금도 사실 부천 수비진에서 실수가 또 나왔거든요.
네,
아, 부천은 계속해서 지금 실수로 인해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유정환 선수가 비어있는 골문으로 침착하게 밀어넣으면서 스코어는 이제 5대 0까지 벌어집니다.
네, 유정환 선수가 사실 리그에서 기회를 그렇게 잘 받는 선수는 아니거든요.
네, 그리고 대각선 패스 길게 뽑아냅니다. 뒷공간 연결됩니다. 오른쪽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유승현 크로스까지 밀어내는 이랜드. 자, 다시 한번 압박. 돌아서지 못하게 뺏어냅니다.
네, 왔는데요.
주고받고 가운데 쪽 열었어요. 하모스 왼발!
슛!
떠갑니다.
아무래도 기회가 이렇게 올 때는 뭐 부천 입장에선 슈팅을 많이 가져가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더 나을 것 같아 보입니다.
네, 치바사 오른쪽 전환 패스 차승현 밀어줍니다.
네, 지금 좋은데요.
사이공간 통과됐고 슈팅! 막힙니다.
네, 지금은 손끝에 걸려서 나갔기 때문에 서울 이랜드의 코너킥이 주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순간적으로 이랜드의 공격 작업이 상당히 위협적이었습니다.
지금 뭔가 아, 네, 지금은
지금 뺏겼습니다. 하모스가 빠르게 전진합니다. 수비 숫자 5, 공격 숫자 4명입니다.
네, 부천
박스 안쪽인데요. 박호민 바로 엉켰습니다.
지금은
반칙 아니고요. 박호민! 자, 계속 양발 드리블 막아냅니다.
박호민 막았습니다.
문정인! 다시 안쪽으로 보내보는데요. 끝까지 수비에 성공하는 서울 이랜드.
아, 모처럼 지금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오른쪽으로 풀어 나왔고요. 낮은 크로스!
네.
또 지켜냅니다. 중앙 수비 쪽에 공백이 있다는 말씀을 해주시기가 무섭게 이 김민규 선수가 보란듯이 내가 있다 하면서 수비를 또 멋지게 해냈습니다.
네, 여기서 또 이랜드 템포 빠르거든요.
자, 브루노 오른쪽 벌려줍니다. 반투안이에요.
네, 반토안
반투안. 자, 드리블 각도 좁혀져 있고요. 브루노 다시 열고 왼발!
브루노.
우와! 원더골이 터집니다.
네, 브루노 굉장합니다.
6대0 이랜드.
와, 지금은 왼발 감아차기. 와, 지금 골문 구석으로 제대로 빨려 들어갔거든요.
그렇습니다.
정말 감탄사밖에 안 나오는 그런 슈팅이었습니다.
네. 브루노 왼발 무섭단 말씀을 전반전부터 계속 해주셨잖아요.
네, 그렇죠.
결국 왼발로 한 방 보여주는 브루노입니다.
와, 브루노 선수 감탄사를 하느라 멘트 칠 생각도 안 났습니다.
<laughs> 네. FA컵 2라운드에서 이런 원더골을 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네, 오늘 서울 이랜드 득점력에 완전 제대로 불이 뿜었네요.
네. 브루노는 오늘 경기 완전히 본인의 장점을 유감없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왼발 각도 열려 뺏어냈어요.
네, 네, 지금은 네, 왔는데요.
자, 이희영인데요. 이희영 양발 드리블 슈팅!
아,
아하! 옆그물입니다.
네, 지금 이의영 선수가 집중력을 놓지 않고 굉장히 좋은 찬스를 잡았거든요.
네.
아,
자, 한국의 또 미용 기술 또한 정평이 나 있잖아요.
네.
자, 지금도 좋은 크로스인데요.
네.
오! 자책골이 될 뻔했습니다.
지금은 네. 굴절돼서 자책골로 연결이 될 뻔했는데 다행히 옆그물로 나갔네요.
네. 헤더요!
지금은
와, 벗어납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찬스가 왔는데 이번에는 골문을 옆으로 나갔네요.
네, 이번엔 최재형 선수의 머리에 닿았던 것으로 보이는데 한 번에 길게 붙입니다. 이번에도 뒷공간으로 속도를 올려봅니다. 자, 반또한 쪽인데요. 반또한 잡고 슈팅!
네!
아하! 반또한의 슈팅이 골대를 넘어갑니다.
네, 이번에는 이 한 번에 넘어온 기회를 어떻게든 슈팅까지 연결을 했거든요.
네.
하지만 이게
자, 주심 휘슬 입에 물었고요. 이렇게 경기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서울 이랜드와 부천FC의 FA컵 2라운드 경기 스코어 6대0 이랜드가 대승을 챙깁니다.
네, 저희도 마찬가지겠지만 뭐 팬분들도 마찬가지겠고.